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승일의 톡톡톡입니다. 저 있는 곳 어딘지 금방 아시겠죠? 제 뒤에 있는 것이 정동진에 있는 모래시계 탑입니다. 저희 십 년 선배님들이 졸업 육십 주년을 맞이하시는데 동해안 강원도 여행을 하게 되셨어요. 그런데 같이 현장 답사 좀 가자고 그래서 제가 따라왔습니다. 제 오른편 쪽으로 보시면은 누구에게나 알려진 썬크루즈 호텔의 조각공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올라가서 여러분께 생생하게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저보다 딱 십 년 선배님이신데 오늘 선발대로 미리 오셔가지고 이 정동진 바다를 보시니까 어떠세요?
어, 아주 그냥 마음이 확 트는 것 같은데 <laughs> 오늘 우리가 이제 시월 십이일 날 정동진에 우리 동창들 백십 명을 데리고 와서 이 아주 맑은 공기하고 좋은 풍경을 보여준다고 생각하니까 기분이 더 아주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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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마회장님 기분이 어떠세요? 여기 와서 느낌이?
그래서 한 십삼 년 정도 만에 오는데 상당히 환경이 많이 변화된 것 같고 음. 친구들을 위해서 이렇게 와서 일해 준다는 게 상당히 뜻, 뜻깊은 것 같습니다.
네네. 강릉에 도착하셔서 바닷바람도 쐬시고 이곳은 둘째 날에 오실 거예요. 그래서 이곳에서 점심도 하시고 지금 저쪽에 보이는 썬크루즈 거기까지 올라가셔서 사진도 찍으시고 이곳을 산책도 하시고 그럴 겁니다. 아마 그 영상도 여러분에게 비춰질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자, 정동진 모래시계 탑에서 자동차로 불과 삼 분, 오 분 정도 산길로 이렇게 올라오니까 바로 썬크루즈 호텔의 조각공원이 나타납니다. 제 뒤에 보이시는 게 썬크루즈 호텔이고요. 이제 조각공원은 관람 방향이 이렇게 나 있네요. 제 우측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조각을 보시면서 전망도 담아드리겠습니다. 또 맨 앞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으면 아마 영화 타이타닉의 한 장면을 찍으려고 <laughs> 만들어 놓은 거 아닌가 싶습니다. 관문 통과하듯이 지나가서 이 계단으로 내려가면 바다와 바로 닿을 수 있는 계단입니다. 보이네요. 저 밑으로 가시면 바닷길 위로 걸어갈 수 있는 다리가 있습니다. 갔다 오려면 걷는 힘이 필요할 것 같고요. 저는 차라리 요 계단으로 올라가서 하늘을 향해 올라가는 기분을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벌써요, 서홍석 선배님은 올라가서 찍고 계시고 서상준 선배님 찍느라고 바쁘시네요. 서 선배님 올라가셔야죠. 아, 같이 가셔야죠, 저하고. 서상준 선배님은 산악부 왕초 되십니다.
아, 이제
근데 저는 두려움을 타서 어떨지 모르겠는데 한번 올라가 보시자고요.
어, 그래, 그래, 그래.
이 층으로 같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어.
네. 이야, 여기 정말 멋집니다. 뭐 계단 이름이 천국의 계단이거든요.
멋지다. 어, 진짜 천국에 어디 갔어?
어, 그런데 뭐 막 저기 <laughs> 사진 있어.
사진사 어디 갔어?
저기 있잖아요.
아유,
안 보이세요? 천국이라 안 보이시나 보다, 아래가.
어, 찍었어?
<laughs> 아, 여기 지금 찍고 있잖아요.
아, 여기 있구나. 야, 아니,
누구나 꼭 한번 와서 보실만 합니다. 선배님, 산 위에서 보시는 것하고 또 다르죠?
그렇지, 맞아. 이게 육지에 배가 올라와 있으니까, 그래, 어.
올라온 거니까. 예, 아, 대단하네요.
이게 배를 끌어올린 건가 그럼?
아니, 만든 거지.
만든 거.
그거를 아마 뛰어가지고 와서 여기서 조립했을 수도 있죠.
아.
어.
예. 해체해가지고 온 것 같아요. <laughs> 제 예측으로는. 아, 여기가 썬크루즈 호텔 구 층에 있는 전망대입니다. 정말 기가 막히게 동해바다가 다 보이고 있고요. 크루즈 여행을 했던 분이라고 하면 꼭 바다에 나가서 배를 타지 않더라도 여기 와서 한번 묵을만 합니다. 씨엔엔에서 선정한 일생에 꼭 한번 가봐야 할 호텔로 돼 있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이 바로 이 위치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게 옆으로 튀어나온 이 크루즈 배고요. 아주 굉장히 모양이 좋네요. 저쪽 입구에서 저희가 들어와 가지고 이 큰 손 있는 쪽으로 돌아서 코스대로 이렇게 왔고요. 호텔로 오시는 분들은 저 입구에 들어와서 직진으로 들어오시면은 옆으로 조각상들이 쭉 있고, 아, 좋네요. 그 남산에 많은 열쇠들이 채워져 있지 않습니까? 여기도 나름대로 나무 판에 자기가 소원하는 무엇이 있다면은 그것을 다 써서 여기다 걸어놓는 자리 같네요.
스크류가 얼마나 큰지 한번 보십시오.
이천 원 주는 거 아깝지 않다.
예, 그리고 사진 찍을 곳이 많다 보니까 오셔가지고 편안하게도 돌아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서두르지 않으시고. 크루즈 모형을 이렇게 다 만들어서 돌로 입체감 있게 해놓고 오줌빨 세네요. 다 가리고 있는데 한 녀석이 들이대고 있네요. <laughs> 천진난만한 모습입니다. 우리 어렸을 때 한강 뚝섬에 놀러 가면은 수영복 없이 저러고 폴짝대고 다녔을 텐데 <laughs> 그때 생각이 나네요. 아, 이제 한 차례 봤으니까 저희는 강릉으로 이제 옮길 거고요. 여러분 구경은 여기까지 시켜드리는 걸로 마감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